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끼리끼리세 기릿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일 목요일입니다. 걱정스러운 장이 이어지고 있지만 나름 선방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화이팅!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으며 전약 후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동은 좋습니다. 개인 천팔백억 매도, 외국인 이천칠백억 매수, 기관 천억 매도 중, 그리고 연기금도 사백억이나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한 시 기준 연기금 매수 상위 종목을 보자면은 삼성전자, 엘지이노텍, 네이버, 엘지화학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는 압도적으로 삼성전자를 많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영 점 사 퍼센트 하락 중. 하지만 정말 놀랍게도 상승 종목은 천 개가 넘고 하락은 삼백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시가총액 상위 특정 섹터만 크게 빠지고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 체감 증시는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좋습니다. 환율은 급락합니다. 천백칠십칠 원까지 내려옵니다. 그리고 미국 선물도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네요. 다음으로 코스피 선물도 외국인의 삼천억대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 방심하긴 이릅니다. 빅스 지수가 아직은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제는 더 오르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그리고 플러스 다음 주에 우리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도 있기 때문에 최소 일주일은 조금은 보수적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미국장은 급락을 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오미크론이 미국에서 전파되었다는 소식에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요. 그러다 다시 장이 끝나고 상승을 하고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 아직까지 조정이 끝나지 않았다, 이러한 시각도 많다고 합니다. 물론 그 어느 것도 백 퍼센트 맞추는 시각은 당연히 존재하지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생각은 한번 정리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 확진자가 오천 명이 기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래요. 시가총액 상위 주식은 혼조세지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강한 모습이 눈에 띕니다. 지난달부터 지속적으로 반도체를 같이 공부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 강한 섹터는 반도체 관련주, 재택근무 관련주, 건설 관련주, 그리고 약한 섹터는 게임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 엔에프티 관련주가 약합니다. 마지막으로 열한 시 기준 외국인 매수량이라 보자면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스퀘어, 크래프톤, 네이버, 에이치엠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엘지생활건강, 현대차, 엘지전자를 매수합니다. 바이요!